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땅은 정부가 개발을 추진하는 땅입니다. 현재 이 지역은 바로 화성인데요. 이곳에 화성마도공단, 마도송정산업단지, 한화그룹 화성바이오, 현대기아자동차 등 다양한 기업들의 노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로 인해 화성시의 인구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려 내년이면 백만 명을 넘어설 예정이며 현재 다섯 번째 특례시로 오르고 있다는 소식까지 있습니다. 미국의 씨엔엔 방송에서 세계 칠 대 부자도시 선정에 대한민국 화성시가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만큼이나 화성시는 매력있는 지역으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경기도 개발 현황은 계속해서 서부남부 쪽으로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성, 평택, 수원, 용인 인구수 증가 추세도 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화성에서 이미 신도시로 개발이 된 동탄은 벌써 집값이 삼십 평에 대략 십삼에서 십오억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오른 상황입니다. 지금 들고 온 매물지는 동탄보다 더 값이 오를 예정인 화성의 노른자 땅 남양 송림리입니다. 현재 남양에 무수히 많은 아파트 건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성시청이 있는 위치이며 옆으로 화성시청역 건설이 이십사 년 완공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송산그린시티가 천칠백만 평 예정되어 있는데 사이에 국제테마파크역 그 이후로 송산역이 이십사 년 완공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매물지 위치를 중심으로 화성시청역, 송산역 더블역세권이 생길 예정이니 토지가치의 상승은 몇 배 이상으로 오를 것입니다. 서해선 복선전철 연결로 인해 서울까지 한 시간 이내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며 서울뿐 아니라 인천, 고양시까지도 편리한 교통수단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서 화성의 집값은 몇 배 이상으로 상승할 텐데요. 저희는 이 노른자 땅을 평당 사십만 원 이하로 들고 왔습니다. 주변과 비교해본다면 최저가로 이보다 싼 곳은 없을 정도로 싸게 가지고 왔습니다. 투자는 땅의 가치가 오르고 나서 하는 게 아닌 오르기 전에 개발호재들을 살펴보고 하는 것입니다. 투자하시기에 초보분들이시나 개발호재 토지에 관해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